아직도 구매 안 하시고 존버하고 계셨던 분들 잘 참으신 것 같습니다. 긴 명절인 추석이 끝나고 두 개의 로봇 청소기 모델이 공식 출시될 것 같거든요. 시월 달에 제대로 정면 대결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모델이 기대가 되시나요? 신규 모델 출시와 더불어 로띠끼룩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브랜드의 이벤트와 함께 로봇 청소기 채널 구독자 이벤트까지 같이 안내해드리도록 할 거거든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여러분들 다 챙겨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모는 공짜니까요. 아참, 이 영상은 광고 아니에요? 첫 번째로 출시되는 모델은 바로 나르왈의 플로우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그런 모델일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 중국 내수시장에서 출시되고 나서 사용자 리뷰를 한번 쭉 살펴보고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한 지가 벌써 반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그 영상이 조회수가 무려 이만이 넘게 나왔습니다. 제 체급의 채널에서 이 정도면 정말 잘 나온 거거든요. 그 정도로 이 제품, 이 모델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시던 트랙형 물걸레가 탑재된 바로 그 플래그십 모델이거든요. 나르왈 하면 또 장점이 회피력과 청소 로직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각종 브랜드의 장점들을 죄다 쓱 까서 만든 모델이 저는 바로 이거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시 한번 스펙이랑 기능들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적한 롤러형 물걸레의 청소력, 대세를 따르는 물걸레가 탑재된 롤러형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 한국에 출시된 롤러형 로봇 청소기들 중에선 모바의 제트 오십 울트라를 제외하고 모두 원통형 물걸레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닿는 면적이 적어서 그런지 일상 청소에서는 괜찮았는데 말라버린 소스와 같은 찌든 때를 청소하기에는 회전형 대비 상대적으로 살짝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게 사실이에요. 이 부분을 해결한 구조라고 보는데 과연 어떻게 준비해서 나왔을지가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진공청소 부분 개선인데요. 카페트 위에서의 약한 흡입력을 개선한 가이드가 이번에 또 들어갔습니다. 한국 기준으로 봤을 땐 드리미의 엑스 오십 에스에서 보여주셨던 기능이네요. 카페트 위에서의 머리카락 흡입력은 테스트 결과 제일 좋았던 게 기억이 납니다. 이 부분도 과연 얼마나 좋아졌을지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사실 나르왈의 메인 브러쉬는 나선형 구조로 머리카락 엉킨 부분에서는 유리한 게 맞지만 물리적으로는 이 이물질들을 가져오는 부분에서 제일 취약했던 게 사실이거든요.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벽 모서리 코너부 같은 엣지를 커버하기 위한 길이가 다른 두 가닥의 브러쉬가 들어갔습니다. 나르왈 제품 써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듀얼 브러쉬가 단순히 무지성으로 회전을 하는 게 아니라 청소 상황에 맞추어서 유동적으로 회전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플로우는 이번에도 듀얼 사이드 브러쉬를 그대로 개선하면서 커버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얼마나 제대로 개선해서 나올지가 기대가 되네요. 아, 그리고 이거 부품 사서 제트 십 울트라 이런 데 껴보면은 또 한 가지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도 들긴 합니다. 다음은 등반 능력인데요. 집에 육아 매트나 강아지 관절 슬립 보호 매트 같이 바닥에 매트를 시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매트 두께에 따라서 로봇 청소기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좀 한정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보조톱 설치 없이 말이죠. 근데 이 부분도 반영되어서 등반 능력이 기존 이 센티미터에서 최대 사 센티미터로 올라갔습니다. 드림이나 모바급 최고 높이 이런 수준은 아니긴 한데 로보락과 비슷한 수준으로 어느 정도 플래그십 평균은 맞춘 그런 느낌이네요. 그 밖에도 로봇 청소기 중에서 최고 수준인 엔피유 십 테라옵스급의 연산 능력을 탑재해서 더욱 똑똑해졌다고 하니까 이 부분 진짜 사실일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아, 근데 일반형 모델은 물 소모량이 또 어느 정도 될지 이것 또한 궁금한 관전 포인트일 것 같네요.
뭐요?
추가적으로 들리는 소문으로는 내수시장 고객들의 브이오씨를 통해서 불량도 개선이 되었다고 하는데 진짜 사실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나르왈의 이벤트입니다. 나르왈 플로우 출시 앞서 사전 알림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출시 전에 응모를 해보시고 경품으로 일 위는 플로우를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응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일 등 만약에 당첨되면 안 사도 되잖아요? 두 번째는 에코백스의 엑스 십일입니다. 에코백스가 사실 중국기랑 플래그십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T라인 모델만 엄청 인기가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제대로 급 차이를 두어서 출시를 하는 것 같아요. 직전 플래그십인 엑스 팔 이후에 엑스 나인에서 약간의 성능 개선만 이루어졌었고 한국에는 정식 출시가 안 되었었단 말이죠. 그 다음 모델인 엑스 십일이 내수에서 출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국에 금방 출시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이런 부분이 정말 좋은 것 같은 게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내수 출시 후 바로 빨리 한국에도 내주시면은 이거 신제품 빨리 써볼 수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단 말이죠. 한국에서 신제품 샀는데 내수 시장에서 다음 거 개선 모델 출시가 된다던가 하면 좀 그렇잖아요. 몇 가지 개선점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이클론 먼지통 기능입니다. 일반형 모델에만 탑재되는 기능인데 사실 로봇 청소기가 직배수랑 일반형의 차이가 물을 채워주고 버려주는 이 부분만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는 로봇 청소기에서 제일 더러운 영역이 한 가지 있는데 더스트 백이거든요. 대부분 냄새가 나는 물걸레라고 생각하실 텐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더러운 이물질들이 모여서 가장 오랫동안 체류하는 그런 공간인데요. 그래서 디제이아이의 로모, 나르왈, 드리미 같은 플래그십 로봇 청소기들에선 더스트 백 내부를 건조시키거나 유브이 엘이디 자외선을 쏴서 세균이나 박테리아 증식을 제거하는 그런 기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엑스 십일 사이클론 모델, 즉 일반형 모델에서는 무선 청소기처럼 더스트 백이 없기 때문에 먼지통을 내가 바로 원할 때 비워주고 세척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 기능은 제가 작년에 써본 모델인 에코백스 엔 이십에 들어갔던 기능입니다. 그 모델은 저가형의 올인원이 아니라서 별도로 물걸레를 세척하고 건조했어야 했는데 그 기능을 이제 제대로 올인원 플래그십에 들어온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배터리 퀵 차지 기능입니다. 원래 에코백스 브랜드 제품들이 동일한 배터리 용량인데도 꽤나 변강쇠로 유명했었습니다. 실제로도 그랬고요. 그래서 그런지 대형 평수에 적합하다는 느낌을 기존에도 많이 받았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육천사백 밀리암페어 아워의 배터리 용량을 가진 모델들은 사십에서 크게는 육십 평대까지는 진공 및 물걸레 청소로 어찌저찌 커버를 하긴 하는데 일부 브랜드의 모델들은 약간 간당간당한 경우가 있었죠. 거기에다 진공 청소 후 물걸레 청소를 돌리시는 분들은 이 평수에 따라서 약간 배터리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분명 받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퀵 차지 기능 및 강화된 배터리를 탑재해서 그런지 무려 천 제곱미터의 면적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 말은 뭘까요? 대형 평수나 사업장 같은 곳에도 활용하기에 꽤나 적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실제로 그럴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관건일 것 같네요. 이번에는 진공 흡입 부분 개선인데요. 로봇 청소기들이 대부분 파스칼 단위를 앞세워서 높은 흡입력 수치를 자랑을 했었는데요.
해외 출시된 모델 중에서 삼만 파스칼급 흡입력을 갖춘 모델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물론 바닥 청소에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부분 max 흡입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이 항목이 실제로 의미 있는 부분은 카페트와 같은 곳이었단 말이죠. 실제로 돌려보면 높은 max 흡입력 수치에도 불구하고 머리카락 엉킴 방지 브러쉬 등의 물리적인 구조로 인해서 결과는 실제로 기대만큼 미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이런 흡입력 부분에 대해서 직전 모델부터 제대로 개선을 했다고 하니까 과연 얼마나 좋아졌을지 이것도 한 가지 궁금하네요. 다음은 등반 능력인데요. 이제 에코백스도 진짜 플래그십이 된 것 같습니다. 나르왈과 마찬가지로 두 브랜드만 플래그십 중에서 약간 좀 이전에 출시된 모델이라서 그런지 높은 등반 능력 수치를 보유하진 않았는데요. 이번에는 단일 문턱 기준으로 이 점 사 센티미터, 이중턱 기준으로는 최대 사 센티미터 수준의 등반 능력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플로우랑 최대 등반 높이가 동일해졌다고 볼 수 있어요. 매트 사용자들에게는 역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그 밖에도 걸레 세척 방식과 사이드 브러쉬, 디자인, 물걸레 등의 개선이 이루어졌는데 과연 진짜 얼마나 좋아졌을지, 정말로 중급기와 급 차이를 제대로 체감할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에코백스의 경우 엑스 십일은 카페 체험단 이벤트랑 사전 알림 이벤트 두 가지를 진행을 하는데요. 카페 체험단 이벤트 같은 경우는 네이버의 효녀로점 카페에서 제품을 먼저 체험해보고 리뷰를 올리면 증정하는 이벤트까지 하고 있으니까 미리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응모를 해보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알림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나르왈과는 다르게 본품이 아닌 아이폰 십칠 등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네요. 저도 응모를 했고요. 아, 여러분들 일 등은 제 겁니다. 응모하지 마세요. 두 가지 제품에 대한 사전 알림 경품 응모 링크와 제 채널의 구독자 이벤트까지 모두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습니다. 한번 참고하셔서 추석 지나고 응모하신 분들은 꼭 경품과 구독자 이벤트까지 챙겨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꼭 눌러주고 가주시고요. 제가 구독자 일만을 달성하면 또 여러분들이 주신 관심과 응원에 힘입어서 원하시는 플래그십을 드리는 추첨 이벤트도 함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띠끼룩이었고요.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고 가시고 여러분 모두 추석 잘 보내세요.
영상에서 언급하거나 추천드린 제품은 모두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 꼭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고 가.